잠시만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이거 다시 해야겠다. 이거 다시. 네, 회원님 해주시겠어요? 마이크 한번 쓰셔, 써봐 주시겠어요?
아, 아. 네. 네, 이천이십 동작구 크라우드펀딩 사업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시스템 문제로 조금 뒤늦게 다시 시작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트업 명품관 크라우디의 대외협력팀 김혜연입니다. 다양하고 참신한 사업 아이디어를 검증받아 신규 판로를 개척하고 사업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크라우드펀딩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이천이십 동작구 크라우드펀딩 사업에 참여할 동작구 소재 창업기업 및 예비창업팀을 모집합니다. 원래는 많은 분들을 모시고 오프라인 설명회를 개최하려 했으나 신종 코로나 사태를 대비하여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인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시작 전에 저희 크라우디에 대해서 소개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 간단한 영상 먼저 보시고 오시죠.
나는 크라우디에서 펀딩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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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라우디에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했던 기업들의 간단 영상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크라우드 펀딩에 직접 참여를 해보신 분도 계실 테고 관심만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아이디어와 제품 혹은 재능을 가진 사람이 기업이 온라인을 통해서 익명의 다수에게 투자를 받는 방식을 말합니다. 현재 크라우디에서는 리워드형, 투자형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을 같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크라우디는 이천십오 년 구월 법인 설립이 돼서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업을 라이센스 수립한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최단 기간, 최단, 최고 금액, 최대 주주 모집 성공을 한 제주맥주 프로젝트와 국내 최초 티씨씨 항공사 플라이강원 펀딩 프로젝트까지 도전적이고 의미 있는 프로젝트들을 중개해왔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정부기관, 지자체들과의 협력으로 창업기업들의 투자 유치, 판로 개척, 시장 테스트 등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지원해오기도 했습니다. 금융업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공동 창업한 크라우드 펀딩 회사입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직접 기업 screening과 투자 네트워크를 활용한 후속 투자 연계 매칭 등 다양한 방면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창업 생태계 단계별 지원에 최적화된 전략적 파트너 주주단 구성으로 단순히 일 차 크라우드 펀딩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닌 후속 연계에 대한 부분도 같이 모니터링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증권팀, 리워드팀, 디자인팀, 개발팀, 대외협력팀이 각 분야 실무 전문가로 구성하고 기업분들의 프로젝트들을 일 대일 전담제로 밀착 코칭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크라우디에서 투자한 육십이 개의 프로젝트와 이천사백칠십사 명의 투자자 수, 십삼억 육천팔백만 원의 총 펀딩 금액을 유치하였고, 리워드형 칠백칠십칠 개의 프로젝트, 그리고 이천사백 명의 총 후, 총 후원수, 이십삼억 구천오백만 원의 누적 펀딩을 유치하였습니다.
간단하게나마 저희 CROWDY 소개를 먼저 드렸고요. 이번 이천이십 년 동작구 크라우드펀딩 사업으로 창업팀들이 어떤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크라우디가 어떤 역할을 해드릴 수 있는지는 말씀드리기 이전에 먼저 크라우디에서 성공적으로 일 차 펀딩을 마무리했고 그리고 현재 이 차 앵커 펀딩까지 진행 중인 신나는 세상 퍼피레드 소울핑거의 김성웅 팀장님을 모시고 잠시 펀딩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퍼피레드 관련해서 먼저 간단한 소개와 소개 한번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울핑거 기획팀장 김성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소울핑거 같은 경우에는 엔터테인먼트사와 이제 아이티 산업의 강점을 결합하여 지금 서비스를, 스타팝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서비스를 기반으로 이제 팬덤, 엔터테인먼트사와 함께 하다 보니까 팬덤을 기반으로 지금 글로벌 커뮤니티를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용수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천삼 년부터 퍼피레드를 운영을 하셨던 크라우, 아, 그 트라이디라는 회사의 대표님이셨고요. 그래서 그 트라이디라는 회사가 퍼피레드라는 서비스를 십삼 년 동안 운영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모바일 게임이 이제 점점 많이 나오고, 그래서 피씨 게임이 이제 점점 어려움을 겪고 나서 그래서 서비스를 종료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트라이디라는 서비스를 종료, 아, 회사를 이제 정리하시고 소울핑거라는 회사를 이제 다시 창업을 하셨는데, 그 부분도 이제 쓰리디 아바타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퍼피레드라는 이제 예전에 진행했던 서비스를 언제든 다시 꼭 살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마음에 품고 계셨어요, 저희 대표님께서. 그래서 지금 이 퍼피레드에 대한 뭐 아이피라든지 그런 거를 모두 다 계속 보유를 하고 계셨었고, 퍼피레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저분들께서 종료하는 시점에 장례식을 열어줄 정도로 굉장히 유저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서비스였고요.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지금 이제 퍼피레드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께서 저희가 시작한다는 걸 알기도 전에 펀, 그 청원을 먼저 진행을 하셔서 퍼피레드를 꼭 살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펀, 그 청원으로 만 명 이상의 유저분들이 청원을 해주셨고, 그걸 이제 저희도 보고 나서 좀 더 프로젝트에 박차를 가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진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CROWDY 서비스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펀딩이라는 걸 한번 해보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좀 네, 이렇게 서비스 아바타를 꾸미고 파크를 꾸미는 서비스를 이제 다시 한번 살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함에 있어서는 이제 초기 개발비도 필요했고 유저분들이 정말 많이 원한다는 그런 이제 저희도 확신이 필요했기 때문에 펀딩 일 차 펀딩을 진행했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이게 펀딩 목표를 채울 수 있었고, 그래서 펀딩 일 차를 진행한 후에 이제 그 기간 동안 참여하지 못한 유저분들이 뒤늦게 알았다, 그래서 앵콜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유저분들의 문의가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좋은, 좋은 뭐 결과를 냈기 때문에 한번 이, 이 차로 앵콜 펀딩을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이 차 펀딩도 진행을 한번 하게 되었고요.
그러시면 현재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시면서 새로운 방식의 어떻게 보면 마케팅 관점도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자금 조달에서도 조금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크라우드 펀딩 하면서 혹시 뭐 좋았던 점이나 아니면 조금 아쉬웠던 점들 같은 게 있었으신지?
어, 일단 펀딩이라는 걸 저희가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제 처음부터 하나하나 다 약간 배워가는 과-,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를 담당해주셨던 민수 피엠님께서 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많이 알려주셨고, 그래서 지금 뭐 리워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뭐 온라인에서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는 이런 아이템들을 많이 제작을 했었지만, 뭐 펀딩에서 어떤 식으로 리워드가 진행되는지 그런 거는 저희가 일단 해보지 않아서 몰랐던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뭐 명예 서포터즈 카드나 아니면 다른 부분들에 있어서 많이 제안을 해주셨고, 그래서 저희도 새로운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서포터즈 카드 제공하는 패키지, 아니면 이제 부활 패키지라고 해서 저희 기반의 뭐 에이알 카드나 폭력서 그런 게 추가로 제공되는 부분, 그리고 아바타 패키지 같은 경우에 이제 천사조각상이라는 교환권이 저게 민수님이 한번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퍼피레드 유저분들이 저희 청원을 할 때 천사 조각상 이렇게 천사 모양으로 이제 이미지를 제작을 해서 청원 사이트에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이, 의미를 좀 더 담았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셔서 저희가 천사 조각상이라는 아이템을 만들게 되었고, 네, 미니파크 같은 경우에도 황금데몬 교환권, 그래서 이 아이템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일 차 펀딩에 참여하신 분들만 얻을 수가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 야키 패키지에선 이제 뭐 카페 에이커스랑 같이 결합을 해서 그쪽에 이제 쿠폰을 만들어 준다거나 아니면 레어 아이템을 추가로 더 어, 지급을 해준다거나, 또 여기서는 가장 컸던 게 퍼피레드 정모의 밤 추천권이라는 거를 추가로 제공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패키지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이제 저희가 한정으로 몇, 몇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저희가 오프라인 행사를 하는 거였는데, 이거를 이제 이월 달에 저희가 진행을 했었는데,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코로나가 심하게 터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행을 하고 저희가 이후에는 이제 뭐 기획회의나 다른 것도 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지금 약간 잠깐 보류를 해놨고, 코로나 사태가 끝나면 저희도 바로 유저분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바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정모의 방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오프라인 행사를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민수님이 한번 아이디어 주셨는데 뭐 다른 데서 리워드로 오프라인 행사 같은 걸 하면 이제 유저분들이 많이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런 의견을 주셔서 저희도 한번 도입을 해봤고, 이번 오프라인 행사에서 저희 유저분들 중에 이제 스무 명을 추첨해서 저희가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도 몰랐는데 이제 뭐 저희 유저분들 중에 이제 유튜버분들도 계셨고 뭐 다른 많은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되게 많은 의견도 주시고, 이제 뭐 저희가 뭐 상품을 추첨으로 해서 뭐 선물로 드린다거나 아니면 게임을 해서 이기신 분들한테 드린다거나 좀 재밌게 구성을 했었어요. 그래서 케이터링으로 준비한 뭐 그런 음식들도 좋아하셨고, 그래서 저희는 되게 성공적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진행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후에 이제 뭐 식사권이나 그런 지금 진행하지 못했던 거는 부득이하게 진행하지 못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후에 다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리워드를 구성한 게 아니라 유저분들이 직접 원하시는 것들 의견을 듣고 이제 기획에 직접 좀 참여를 할 수 있는 거라서 굉장히 의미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사실 지금 저희가 일 차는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었고, 네. 어, 이 차로 사실 펀딩도 지금 현재 진행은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까지 진행 상황이 된 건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말 투자에 참여하셨던 분들께서도, 그 후원에 참여하셨던 분들께서 직접 게임을 실행해 볼 수 있는 시점이 혹시 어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후에 이제 계획들이 어떤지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앵콜 펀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하루 만에 목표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앵콜 펀딩은 저희가 원래는 하려고 했었던 게 아니었고 유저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진행을 했던 부분인데, 그래서 그, 어, 지금은 현재 앵콜 펀딩을 계속 진행 중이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끝나면 이제 앵콜 펀딩에 대한 리워드 배송을 먼저 유저분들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 기간 안에 먼저 발송을 할 예정이고요. 그 유저분들께서 플레이할 수 있는 시점은 저희가 유월 말에서 칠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는 저희가 런칭이라기보다는 일단은 테스트할 수 있는 그 시점으로, 저희는 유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테스트도 이제 유저분들을, 유저분들과 함께 하는 자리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펀딩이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네, 펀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동작구 크라우드펀딩 연계지원 사업 참여 기업 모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작구청 주최, CROWDY 주관, 그리고 숭실대학교 창업지원단과 중앙대학교 링크사업단, 총신대학교 후원으로 진행되는 이천이십 동작구 크라우드펀딩 사업에 참여할 동작구 소재 창업기업 및 예비창업자팀을 모집을 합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군중 또는 다수를 대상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번 지원 사업으로는 증권형 프로젝트, 리워드형 프로젝트에 대한 제반 서류들이나 지원 비들을 여러 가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모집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인 사월 십삼일 오후 이십삼 시까지 모집 공고문에 첨부되어 있는 사업 신청서와 계획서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 혹은 참고할 수 있는 동영상 또는 피피티 파일을 같이 주시면 되고요. 또 혹시 증빙자료 목록 중에 해당 자격들에 대한 각 증명서가 있으시다면 같이 준비해서 공고문에 게재된 이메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이 가장 중요한데요. 신청 자격으로는 동작구 소재 창업기업이거나 혹은 아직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예비 창업자라면 만 삼십구 세 이하 동작구 거주자를 포함한 예비 창업자 팀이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동작구 소재 창업기업은 개인 사업자 혹은 법인 사업자 모두 가능하고요. 이때 혹시 예비 창업자 기준 중에 동작구 거주자로 표시되어 있는 분들은 주민등록상 동작구 거주자이거나 혹은 거주지와 상관없이 동작구 소재 대학교 또는 대학원의 재학생, 휴학생, 졸업 예정자만 가능합니다. 한 가지 타 지역 캠퍼스의 재학생이나 휴학생, 졸업 예정자는 제외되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어, 만약에 예비 창업팀으로 지원하는 경우에는 최종 선정 후 협약이 진행되고 나서부터 이 개월 이내에는 사업자 등록 혹은 법인 설립 동기가 가능한 자여야지만 참여 지원이 가능합니다. 동작구 소재 창업기업 중에 만약에 대표자분들이 만 삼십구 세 이하인 경우나 업력이 삼 년 이내 이시거나 팀 구성원 모두가 동작구 거주자면서 만 삼십구 세 이하인 자가 한 명 이상인 예비 창업자 팀으로 구성되어 있으시거나 혹은 팀 구성원 모두가 삼십구 세 이하면서 동작구 거주자가 한 명 이상인 예비 창업자인 경우에는 우대사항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혹시 이런 팀 멤버들이 있으시다면 같이 기재해서 체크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서류 접수가 된 팀들을 대상으로 일 차 서류 심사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 주인 사월 이십일쯤에 발표 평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평가 기준으로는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준비성이 되어 있는 분, 있으신 분지, 그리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목적과 참여 효과가 분명한지, 제공할 리워드가 준비되어 있는지에 대한 적합도를 기준으로 평가를 하게 되어 있고요. 특히 증권형 같은 경우에는 법인 설립 유무와 그리고 투자 유치 및 아이알 역량 강화에 대한 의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후 최종 선정된 열 팀은 사월 말에 협약을 시작으로 올해 십일월까지의 사업 기간 동안 크라우드 펀딩을 위한 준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크라우드 펀딩 등록과 진행 관리 지원, 리워드형 혹은 증권형 교육과 멘토링 등 펀딩에 필요한 콘텐츠 제작과 홍보 마케팅도 지원받으실 수가 있고요. 특히 성공을 한 경우에는 성공 수수료 또한 지원되고 가을쯤에 예정되어 있는 아이알 데모 데이 참가로 이후 이제 펀딩 끝나고 저희가 후속 투자 유치 기회와 그리고 가장 좋은 우수 프로젝트 시상으로 동작구청장 상장과 시상금 상당의 프로그램 이용 바우처 혜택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월에 저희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한 투자 역량 아카데미에는 국내외 크라우드 펀딩의 사례들, 그리고 리워드형 증권형 펀딩을 위해서는 어떠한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나아가 앞으로 사업을 진행하시면서 필수로 아셔야 하는 투자 상식들, 정관이 뭐고 등기가 어떤 거고 주총이 대체 뭔지, 투자 계약서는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 거고, 또 아이알, 아이알 하는데 아이알은 대체 무엇인지, 이런 전반적인 꼭 스타트업 대표라면 알아야 할 필수 투자 상식으로 커리큘럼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때는 선정된 열 팀뿐만 아니라 누구나 신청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후 공지를 통해서 일정 체크하셔서 많은 역량 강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이후 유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각 팀별 일 대일로 담당 피엠이 전담 매칭이 돼서 프로젝트를 위한 여러 가지 컨텐츠 기획들, 그리고 마케팅 전략 방안, 혹은 리워드 구성과 일정 등 이제 프로젝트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시작이 되는데요. 어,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일반 commerce랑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구성을 할 건지, 그리고 어떤 타깃으로 사진과 영상 등을 활용할 건지, 이런 것들의 제작에 필요한 부분들도 같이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혹은, 어, 저희가 한 팔월, 구월쯤에 프로젝트가 직접 론칭이 시작됐을 때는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마케팅 지원도 가능하기 때문에 성공률을 좀 높이기 위한 전략도 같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성공할 시에는 성공 수수료도 받으실 수 있는데 한 팀당 오십만 원 한도로 지원이 가능한 점 체크해 주시고요. 어, 선정 이후에 심층 컨설팅을 통해서 논의가 되기는 하겠지만 리워드형과 증권형으로 일단 어떤 분야에 본인들이 지원을 하실 건지에 대해서 일 차 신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각 피엠님들이 screening을 통해서 증권형과 리워드형에 적합한 부분들을 같이 코칭을 해드릴 건데, 특히 증권형은 개인 사업자가 해당이 되지는 않고요. 법인 설립자만 우선 가능하기 때문에 기타 여러 가지 투자 조건들, 이런 필수 조건들에 따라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진행할 거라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체적으로 목표 모집 금액은 기업당 최소 삼백만 원 이상이고 펀딩 목표 금액은 참가팀이 직접 결정하게 됩니다. 물론 저희가 여러 가지 자문들을 드리기는 하겠지만 기업이 직접 필요하신 자금들 활용하셔서 목표 금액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펀딩이 성공할 시에는 리워드형인 같은 경우에는 제작된 제품을 보상을 해드리거나 그 증권형인 경우에는 채권형 혹은 주식형으로 발행하게 됩니다.
펀딩이 만약에 실패한 경우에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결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모든 크라우드 펀딩 프로젝트가 종료된 시점에서 목표 모집금의 달성, 펀딩 성공이라고 하죠. 이제 이때는 참가팀 중에서 모집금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투자자 수 삼십 퍼센트가 많은 순을 고려해서 총 네 개 팀을 우수 기업으로 최종 선정하게 됩니다. 금상, 은상, 동상 등 우수 시상의 기회도 있으니 같이 느껴보, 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와 함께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성공 전략을 잘 세우셔서 참가팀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크라우드 펀딩 프로그램, 지원 프로그램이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모집 공고니까 잊지 마시고 모집 공고문 활용하셔서 사업 신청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CROWDY 대외협력팀으로 주시면 되고요. 자세한 내용들 공고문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조건이 되시는지 그리고 어떤 사업 진행하시는지 체크하셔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온라인 설명회로 저희도 참 처음 한번 진행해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이상 CROWDY 대외협력팀장 김혜영이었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